어어어, 스톱! 왜 그래요?
신미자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둘째 날이시죠?
네.
네. 오늘은 씨디 배울게요.
네.
어제 뭐, 몸 괜찮았어요?
여기가 뻐근해요. 너무 긴장해가지고.
종아리, 종아리도 아픈데 괜찮았어요?
저 종아리는 괜찮아요. 네.
건강하시네. <laughs> 오늘 씨디 잘 해봅시다.
네.
자, 어제 잘했으니까요. 너무 네, 아주 잘했습니다.
그 잘한 거예요?
<laughs> 예, 어제 이제 실격사항 몇 가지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자주 발생되는 실격사항 따라 하셔요.
네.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안전띠 미착용, 과속, 급브레이크 산회, 사고 위험.
신호위반, 중앙선신법, 안전띠 미착용, 과속, 사고 위험.
그 다음에 이제 드물긴 하지만 경로 이탈. 이 일곱 가지가 자주 발생되는 실격사항이에요.
네. 네.
그 외에도 실격사항이 많긴 한데 나머지는 추상적이거나 현실성이 좀 없거나 이런 것들.
어.
예를 들어서 뭐 마약 대마를 한 거, 음주운전, 음주운전한 거, 술 먹고 오실 거예요?
<laughs> 어이구야.
운전 중에 뭐 핸드폰을 사, 사, 사용 안 하실 거죠?
어, 어휴.
나머지는 감점이고 컷은 몇 점?
칠십 점.
칠십 점이라 했죠.
시험관 선생님이 지금 선생님이 해주신 것처럼 길을 알려주시는 건 아니죠.
그러진 않아요. 시험관이 알려주진 않아.
그러니까 영상 보니까 소리가 나오기는 하던데.
내비게이션 나와. 이제 다음 시간에 내가 내비게이션 가져와 가지고 시험 보듯이 한번.
네. 아,
음.
제일 크게 점수 툭툭 떨어지는 게 뭐예요?
아까 내가 이야기한 실격이 있고 십 점짜리가 있고 칠 점짜리가 있고 제일 작은 게 오 점짜리.
네. 오 점.
그게 이제 가지수가 쉬운 아홉 가지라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이제 다 외우면 머리, 머리 복잡해서 안 돼, 안 되니까 내가 강조하는 거 그런 거 잘 챙기시면 돼요.
아, 뭐, 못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또 C 갈게요. 자, 내려서 이쪽으로 오셔요.
아, 가야 돼, 가야 돼.
제가 어제보다 말수가 이제 훨씬 줄어들 거예요. 이제 그만큼 이제 본인이 실력이 향상됐다는 거예요. 자, 우측 켜시고 거울 보셔요. 오른쪽. 네, 속도 내면서 네, 들어오세요. 컷. 네, 들어오자마자 지워버리세요. 정지. 아주 좋아요. 이것도 까먹었다.
아, 한숨 쉬면서 까먹고. <laughs>
직진할 겁니다.
네.
직진. 자, 내리막길에서는 속도가 빨라지면 브레이크로 제어하세요. 자, 오른쪽 저기 표지판 있는데 보면 해제 표지판 보여요? 기둥에?
아니요.
요거
아, 네네.
보이시죠? 예, 스쿨존이 여기서 해제된다는 저게 표지판이에요. 출발.
그 출발할 때 브레이크 먼저 떼면 안 돼.
아, 네, 기어 한번
드라, 드라이브 넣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떼셔야 돼요. 오케이. 자, 여기 보면 여기 limit이 오십이죠. 그리고 내리막길이잖아요. 어, 그래서 여기서 속도를 조심하셔야 돼. 악셀레타를 조심해서 밟아야 돼요. 이 구간은 내리막길이라. 앞에 심지어 카메라도 있죠. 자, 악셀레타 떼고 여기서 우측 켜세요. 네, 그래서 천천히 정지. 살살살. 여기가 C 종료. 마무리 해봅시다. 파킹. 시동 끄고 주차 올리고. 음, 이러면 C가 끝난 거예요.
하나도 나아지지 않았어요. 어제보다 더 힘들어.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
쉬었다 해서 그런가?
<laughs> 삼십, 삼십 초만 숨 돌릴게요. 자, 여기가 D 코스 출발하는데요. 시동 거세요. 주차 내리시고 좌측 켜시고 드라이브 넣. 거울 보셔요. 자, 출발. 오케이. 직진. 깜빡이 꺼요. 계속 직진할게요. 네. 일 차로 들어가세요. 거울 보시고. 오케이. 다 들어오면 컷. 뒷바퀴까지 들어오면 끄세요.
조금 빨라.
네, 직진할게요. 자, 저 앞에 보면 스쿨존 또 보이죠? 십 미터 전부터 맞춰주는 게 좋아요. 여기서부터 이십, 삼십으로 맞춰주세요. 스쿨존입니다.
위반이죠.
그렇죠. 일반 차에 홀릭되지 마시고. 네. 자, 내리막길은 브레이크로 제어한다 했죠. 오버될 것 같으면 브레이크를 살짝 밟아주세요. 너무 많이 밟지 말고. 좌측 켜시고 좌회전 할게요. 여기 교하 삼거리 표지판 보여요?
네.
음, 저것도 랜드마크 하세요. 교하 삼거리에서 좌회전.
잘 보이려나. <laughs> 근데 그 알림음이 나오긴 하죠.
음, 나오죠? 나옵니다. 자, 신호 왔어요. 자, 보면 저 유도선이 있어요. 유도선 따라 돌게요. 네. 오케이. 갑시다. 어, 잘했어요. 끝. 안 넘어가게. 살짝 밟아주세요. 오케이. 살짝 밟으시고. 긴장 풀어요. 괜찮아요. 잘하고 있어요, 지금. 갑시다. 자, 여기까지 오면 D코스가 끝난 거예요. 마무리하세요.
어제보다 더 어려워하는 것 같은데. <laughs>
긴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긴장을.
어.
안녕하세요. 네, 저 비 와요. 어떡해요. 오늘 도로주행 시험인데 저 두 시간 연습하고 바로 시험이거든요. 근데 비, 비 와요. 저 어떡해요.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A, B, C, D 복습을 할 거예요.
이거 소리 듣고 제가 하는 거죠?
음, 시험 보는 거에 대비해서 제가 내비게이션을 틀어줄 테니까 내비게이션을 듣고 본인이 선도적으로 해봐요.
네. 네.
그러면 틀린 데는 내가 지적해 줄게요.
네네네.
음. 아, 그 다음에 이제 속도 과제가 있어요. 속도 과제. 오십이 나올 수도 있고 사십이 나올 수도 있고. 만약에 오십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십오 초 이내에 오십보다 약간 높게 올려서 삼 초 유지. 속도 과제는 거기서 키포인트는 십오 초 이내에 속도를 올려야 돼요. 이따가 한번 제가 들려줄게요. 그 실격사항 내가 전번에 이야기했던 거, 어, 그거 잘 유념해서 실격사항 해당되지 않도록 해봅시다.
이 코스 이제 제가 알아서 가는 거죠.
음, 본인이 이제 한번, 음, 주도적으로 한번 해봐요.
얘 소리 듣고. 네, 저 시험, 시험만 남았어요. 지금 기다, 기다리, 그 영상 보면서 코스 외워야 돼서 저 영상 좀 보, 봐야 되는데. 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A 나왔습니다. 자,
에이, 어, A인데 떨어지면 어떡하지? 아니, 할 수 있다.
음, 자, 이제 저기 긴장하시고 지금부터는 이제 길하고 종료 지점 외에는 다른 말 하지 마시고, 자, 출발 준비하세요.
할 수 있다. 네. 네. 네.
또 오케이. 자, 신호 걸리고 차 안 오면 갑니다. 갈 수 있죠? 갈 수 있죠? 출발하세요.
주행시험을 시작합니다.
마무리. 어어어, 스톱. 왜 그래요?
어,
마무리.
주행시험이 종료되었습니다.
어, 어, 왜 이렇게.
심미자 응시생님 합격하였습니다.
가까운 면허시험장으로 가시면 바로 발급해 줄 거예요.
네. 아, 여기서 나온 게 아니라 면허 시험장 가서?
네, 면허, 네, 면허시험 가서 신청을 하시면 그럼 바로 발급해 줄 거고, 신분증 가져가시고 사진 한 장 꼭 가져가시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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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힘들었어요. <laughs> 힘들었습니다. 일단 제가 일정 때문에 삼 일 만에 면허를 따려고 왔는데 너무 긴장도 많이 해서 그런지 한 사 일로 좀 제가 스케줄을 빼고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어요. 아, 장내기능 때 선생님께서 공식 말로 할 수 있는 것들 해보라고 하셨던 게 되게 큰 도움이 됐었고요. 그리고 도로주행 때는 제가 오히려 하면 할수록 긴장을 더 많이 했었는데 선생님께서 계속 잘한다 잘한다 계속 말씀해 주셨던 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도로주행은 정말 코스별로 계속 영상을 쉬는 시간 계속 봤는데 꼭 보셔야 돼요. 저는 너무 헷갈려서 <laughs> 미리 꼭 보시는 거를 완전 추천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